O oh horned dead beast from higher sphere delivered, take root inside the tower's sculpted keepers, and perched within, we beg of thee, rise. Lends away the trumpets fire. I walked up, I saw 피해야돼다 오야. 아니 피해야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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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딜은 잘 넣었지만 나 또한 딜 받는다. 이딱 하고 하는 거야. 아한번 피해야돼 아 번개 피해야 아, 지금하셔 바람으로 모두 변한뭐 바람다운 물이여 아씨 바 아, 잡힐 뻔 아, 배우리를 나한테 보내는 거구나. 얼음. 아, 한 대만. 와. 진짜 첫 보스의 위험을 보여주는 상대인데 게 어려운데? <목소리도> 아니 저거 딱딱하고 잡지 않은 패턴에서. 뒤에 치마 들려가지고 보기는 어, 존나 전나... 개꼴맛이지야너 이씨 개짱나네 별로 안 보고 싶다고